템 보고 방그 쪼개면 일억.
<laughs> 아! 일 등 한다.
저도 일억.
좋았어.
저도 일 등 이억 깎겠습니다. 오랜만에 배그 보는 거 같네요.
오케이! 진짜 한 번만.
계속 휴식했던 에스카와 율루트 배그 이태준보다 못해. 이태준에게 업혀가겠다 선언.
형, 오늘도 믿음직한 안전자산이구나. 푸키푸키.
아니야, 오늘은 달라.
야, 큰일 났어. 너가 에이스래. 배그 팀각이야.
내가 에이스라고?
도르마무 우승 시 오억 말고 삼억.
개웃기다. 나도 이번 판 치킨 삼억.
어, 얼마예요?
다시 가자 오억.
얼마야? 얼마야? <clears throat> 얼마예요?
데드아티스트 이태준 믿고 쌓을게 이억.
이십사억? 이거, 이거 치면 이십육억?
일 등 무려 십억.
십억!
이십억 노빠꾸일 코시부레.
나이스! 좋았어. 얼마야, 얼마야? 얼마야? 미쳤다, 미쳤어.
우승시킨 십억 얻을게.
오케이! 좋았어. 백억 빌드업 가자.
열 전제로 거셔야지 우승을 전제로 모르겠다.
얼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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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야?
이 돈애가 나올 때 연막탄 뿌리고 중간에 서 있으면 일만 원.
지금 죽으면 칠십삼억.
아, 구라치지 마. 아씨, 아, 넘어갈 뻔했어. 아, 아 진짜 그런 장난치지 마요 진짜로. 아이 설마 칠십삼억을 주겠어?
팔천 원 채우고 싶은데 돈에 밀리냐?
아 실화냐? 아 진짜. 아, 왜 튕겨? 아 왜? 아, 나 진짜 안 튕겨봤는데 요새. 아직 안 죽었나 본데? 제발 제발 살았다. 제발.
뭔 제발이야 태준아, 그냥 깨맞아.
진짜 칠십삼억 주실라 했어요? 만약 내가 죽었는데 칠십삼억 안 주셨, 안 주시면 존나 갑분싸 나왔을 텐데.
내가 님한테 쏜 게 있어서 먹튀하지 않아요?
그니까 아 씨발 혹시 했는데 설마 했... 아 그냥 뒤질걸. 아, 아 씨발
수류탄 들었을 때 식겁했어요 태준님.
아, 진짜. 지금 얼마냐? 칠십사억이야 왜? 홀리 퍽. 아, 또 뭐야 씨발. 아 여기서 아 진짜 족같다 진짜.
응, 우승할 일 없어?
아, 진짜 죽었다 이거는. 아 왜 튕기냐고 계속. 아니 왜 튕겨? 아 씨발.
우승 시 일억.
아 진짜 존나 열받는다. 이건 죽었다. 아, 뒤에 오는데 씨. 아 이거 진짜 죽었는데.
차라리 아까 죽지 그랬어요.
아, 제발. 아 왼쪽 외곽으로 가라 제발. 제발 외곽으로 가라 제발. 제발 한 번만 외곽으로 가주세요. 아 뒤에 따라오는 애 있었는데 진짜 제발.
하나 둘 셋.
제발.
싱그 그는 배인가?
개꿀 개꿀 개꿀. 냠냠냠냠냠냠냠냠.
한 판에 이 번 튕기기 성공. 체감상 백오십억 이름.
야 오냐.
아, 또 도전 안 했죠. 도전 존나 뭐 존나 추하다 뭐하다 해갖고 또 그럴 거잖아요. 도전 또 외치면.
배그 가드 겜.
아, 씨발 튕기 두 번 쳐 튕겨. 아! 파이팅! 아, 존나 억울하네 근데 진짜.
캠 보고 방그 쪼개면 일억.
<laughs> 아! 아, 진짜 백억 페이스였는데. 아, 아, 씨부레. 씨발 어디 갔어?
뇌절 좀 그만.
오! 짜릿짜릿 하는구만.
보고 돌림 노래까지 하시려고들 하네.
사람 있었다고? 구라치지 마. 이 박스 뒤 말하는 거야? 아, 이거 죽었다. 에레이 씨부레 거. 아니 근데 있었어? 안 죽는데? 아무도 안 죽어. 아니 씨발 없잖아. 아니 이걸 낚였다고? 구독! 와 씨발 아무도 없었는데.
흐하.
와 씨발. 와.
Sous les feuilles vagabondes, un petit.
인사하세요. 어이, 뭐해? 어이. 백이 없네?